그래서 월남도 사실은 뭐 양적으로 비교하면 월남 군대는 훨씬 베트남보다 강했어요. 월맹보다. 월맹은 사실은 거의 게릴라 수준의 부대고 박격포 정도 가진 정도 수준이고 여기는 뭐 세계에서 제일 좋은 네 번째로 팬텀 전투기부터 없는 게 없었어요. 근데 썩었죠. 근데 하나 우리가 여기보다 쉽지 않은 것이 그 당시 쿠엔반티우 대통령이나 쿠엔카오키 부통령은 강력한 반공주의자였어요. 그래서 야당을 중심으로 하는 이 좌익들이 계속 나라를 흔들었지만 우리는 지금 우리 정부 자체가 과연 그 쿠엔반티우 대통령 했던 것보다 더 이 나라를 확고히 공산 세력으로부터 북한으로부터 지킬 의지가 있는지는 제가 상당히 걱정돼서 월남보다 오히려 더 우리가 불리했으면 불리했지 유리하지 않다고 봅니다. 이렇게 됐어요. 그 우리가 지금 요새 전쟁과 평화 논쟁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나는 이게 참 우스운 이야기인데 전 지구상에 뭐 정신병자 빼놓고 전쟁을 좋아하느냐 평화를 좋아하느냐 하면 전쟁을 좋아한다고 생각하는 사람, 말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죠. 다 평화를 좋아한다 그러죠.
평화입니다. 그러니까 전쟁과 평화는 같은 동일이 아니고요. 전쟁은 뭡니까? 리델 하트라고 하는 영국의 유명한 전략가가 전후에 더 질 좋은, 더 나은 평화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한국은 상대방을 공격을 못하지 않습니까? 한국이 전쟁하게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겠죠? 북한이 침략했을 때겠죠. 그럼 평화를 하기 위해서 항복하면 평화가 오겠죠. 전쟁 안 일어나니까. 그러니까 마치 그 논리로 따지면 우리가 항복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일제 한일 합방할 때 평화 왔잖아요. 식민지 됐으니까. 지금 문재인 정부가 말하는 이 가짜 평화는 뭐냐면 굴복과 항복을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가 전쟁을 싫어하지만 그 전쟁이 피하고 얼마나 비참합니까? 피해가 많습니까? 그러나 그 피해가 무서워서 참으면 평화가 오긴 오는데 그 평화가 전쟁보다 훨씬 질이 나쁘다는 것이죠. 그래서 더 나은 평화를 위해서 싸우는 겁니다. 월남 이야기를 잠깐 할게요. 월남은 이제 공산이 이제 침략을 했어요. 75년도에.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쿠엔반티우 대통령이 하다 하다 안 되니까 도망가 버렸어요. 그러니까 쿠엔카오키 부통령이 내가 싸우겠다 해놓고 도저히 뭐 이 무기는 많이 가졌지만 예를 들면 팬텀기가 떠가지고요. 월남군 팬텀기입니다.
네.
월맹군은 뭐 전투기도 없으니까 월맹군은 폭격해야 되는데 사이공 대통령궁을 폭격할 정도로 그 군대까지 빨개졌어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쿠엔카오키도 도망갑니다. 마지막 월남의 대통령이 정반민이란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항복해버렸어요.
그러면서 평화를 왔다. 몇백만, 몇십만을 내가 목숨을 구했다고 잘한 결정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웃기는 게 우리 젊은 사람들 카톡방에 그런 이야기가 떠돌아서 저한테 친구 하나 보냈더라고요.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정반민이 위대한 결단을 해서 많은 희생을 줄였다. 근데 그건 모르는 거죠. 정반민이 항복하는 바람에 600만의 베트남 월남 사람들이 처형을 당했고요. 100만이 보트 피플을 해서 그중에 10만은 해상에서 죽었어요. 그런데 이 호지명이라는 사람은 공산주의자지만 그래도 합리적 공산주의자로 저는 늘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 사람은 정말 사회주의 원리에 의해서 개인 숭배 안 했습니다. 바로 집단지도 체제였고요. 개인 숭배로 갈까 봐 사실은 뭐 전쟁 이겼으니까 베트남의 영웅이었지 않겠어요? 자기 동상도 못 세우게 했어요. 그렇게 합리적 사회주의 체제를 만들어 나간데도 600만 원을 죽였는데 북한은 저 사회주의나 공산주의도 아닙니다. 3대 세습 독재 왕조 체제예요. 지금 보세요. 우리 국민들이 착각하고 있는데 북한 사람들이 조선시대를 거쳐서 일제시대를 거쳐서 바로 넘어가서 민주주의 경험이 없잖아요. 얼마나 말을 잘 들었겠습니까? 그런데도 굶어 죽이고 때려 죽이고 한 1000만 원 죽였을 거예요. 지금도 정치범 수용소가 있어요. 제가 감히 이야기하는데 지금 대한민국 공기를 한 맡아본 사람은 북한의 남파 간첩이 아니라면 요새 좌익운동 열심히 하는 민노총 전교조까지 단 한 명도 3대 세습에서 살아갈 사람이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3대 세습을 유지하려고 그러면 북한도 저 70년 동안 숙청을 해야 되는데 대한민국 5천만? 네, 거의 다 3대 세습의 희생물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피해가 있다더라도 비록 싸워서 피는 흘리지만은 공산화 이북에 의해서 적화되는 것보다 3대 세습을 받아들이는 것보다 훨씬 낫기 때문에 싸우는 겁니다. 이 정반민이라는 사람 항복했잖아요.
네.
자기 목숨 구했어요. 그래서 자택에서 연금생활 하다가 약속 목숨을 살려준다는 조건으로 83년도에 공산화된 월남 정부에서 불란서에 이민을 시켜줬어요.
네.
망명을.
예.
그리고 또 이 사람이 불란서에도 월남 사람들이 많이 왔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배신자하고 위협을 느끼니까 미국에 또 요청을 해서 미국으로 다시 망명 가서 2001년도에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정반민이 평화주의자라고 우리 한국 일부 좌익들이 선전하고 있어요. 문 대통령이 정반민이 될 겁니까? 그러니까 지금 말하는 것은 그 마치 한국의 지금 소위 이 좌익들은 정반민식으로 북한하고 하겠다. 그래서 평화다. 이렇게 우리 국민들을 오도하고 있는 겁니다.